우리의 두 번째 숙소는 감포점에 있어서 차를 타고 슝슝 달려서 트리톤이라는 풀빌라에 왔습니다. Ocean view가 진짜 너무 이쁜 객실이었어요. 제가 묵은 곳은 3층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탁 트인 바다랑 view가 너무 좋았었어요. 저는 그리고 경주에 바다가 이렇게 예쁜 줄 몰랐었어요. 한 번 더 방문하고 싶은 곳이에요, 여기는 진짜. 저희 객실은 옥상에 있는 야외 수영장을 이용할 수 있는 객실이었어요. 객실도 너무 이쁜데 저는 여기 꼭대기에 있는 수영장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오자마자 수영장 구경부터 하고 이제 객실 구경을 해요. 뭔가 순서가 반대로 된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진짜 침실도 너무 이쁜 거예요. 아침에 눈 떴을 때 이렇게 ocean view 바라보면서 눈 뜰 거 생각하니까 이렇게 침실과 베란다라고 해야 되나? 연결되어 있는데 문을 열고 나오면 view가 진짜 와. 짜잔! 저는 지금 심심해서 화장 다 지우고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놀러 가기 전에 운동 조금 하고 올라가려고요. 지금 제가 운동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요. 짠! 이게 요즘 제가 없으면 진짜 안 되는 제품이에요. 요즘 아침에 항상 이거에 물 500ml 꼭 타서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는 편이거든요. 이거는 그냥 무조건 아침에 한 잔 꼭 마시고 시작해야 돼요. 아마 한 일주일만 챙겨 드셔보셔도 라인이 확 변하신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워낙 유명한 제품이어서 제가 이름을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면 다 아시죠? 이제는 모델분들이나 셀럽분들이 너무 많이 이용을 하셔가지고 너무 유명해진 거예요, 이 제품이. 원래 제가 출시되자마자 먼저 이용했던 제품인데 이게 원래 내 건데 <laughs> 이거를 아침에 마시고 하루를 시작하면 몸이 되게 가벼워지는 느낌이 들어요. 이제 이게 없으면 하루를 시작하는 기분이 안 들어요. 그리고 이게 진짜 중요한 게 색깔도 너무 이쁘고 맛도 좋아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마시기 진짜 좋아요. 평소 운동할 때 물을 되게 많이 마시라고들 말하잖아요. 운동하거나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 근데 모두들 아시다시피 운동하다가 그러니까 물 그냥 생물을 많이 마시는 게 사실 힘들어요. 처음에 그래서 다이어트 하실 때 저는 꼭 다이어트 쉐이크나 이런 거 많이 병행해서 먹었거든요. 근데 물을 많이 마시라고 하니까 물에 타 먹을 수 있는 제품 중에 뭐가 있을까 생각하다가 얘로 바꿨어요. 이거 봐. 색깔도 너무 예뻐. 색깔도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딱 물 500짜리에 한 번씩 타서 마시면 진짜 기분 너무 좋아. 운동하다가 보면은 당 떨어지잖아요. 되게 달콤한 맛이어가지고 운동하실 때마다 찾아 드시기 진짜 좋아요. 이거 마시기만 해도 날씬한 기분이 들어. 막 먹기만 했는데도 막 벌써 막 날씬해진 기분 들어요. 좀 이따 비키니 입어야 되는데 이 물도 마시고 운동도 했으니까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 그리고 얘가 유산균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꼭 차가운 물에 타 드셔야 돼요. 따뜻한 물에 타 드시면 유산균이 죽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그냥 맹물처럼 마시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차갑게 먹을 수 있어서. 이렇게 타놓고 다 못 마셨을 때, 배불러서 다 못 마셨을 때는 이대로 봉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서 보관하고 다시 또 내려와서 마시는 편이에요. 근데 이게 왜 사람들이 왜 달달하지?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건강식품이기 때문에. 이게 약간 자몽 맛이 약간 나요. 한번 성분 한번 읽어볼까요? 역시 자몽 과즙 농축액이 들어가 있네요. 비타민 C도 들어가 있고 오렌지 오일도 들어가 있어서 꿀꺽꿀꺽 마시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달짝지근하게 물을 마실 수 있으면서 살도 뺄 수 있으니 얼마나 좋아요. 제가 운동을 하다 보니까 은근히 성분충이거든요. 여러분, 아직도 요즘 맹물 드세요? 이제 버닝 스위치 워터로 몸속 스위치를 켜고 다이어트 시작하도록 해요, 우리. 한동안 이거 아침마다 먹는 습관 들었더니 좀 다이어트 효과 좀 톡톡히 보는 것 같아요. 자, 저 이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놀아볼게요. 숙소 구경도 다 했으니까 당연히 빠르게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수영장으로 올라갑니다. 계단을 이렇게 타고 올라가면 너무 예쁜 수영장이 있어요. 보면 볼수록 너무 그립다 여기 진짜. 수영하기 너무 좋은 게 이렇게 탁 트여 있어가지고 바다를 바라보면서 수영하는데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다 수영도 하고 씻고 나와서 밥을 먹으러 움직였습니다. 바다를 바라보면서 걸으니까 기분이 진짜 너무 좋았었어요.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엽게 생겼대. 소 젖소 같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해산물 회 아니야? 먹은 게?
가위가 한 개가. 살 안 차면은 이렇게 하면은 싹 빠지는데 살이 지금 많이 차놨대.
네.
잘 안 빠지거든.
맛있겠다.
네.
이렇게가 밀어 올려.
우와, 우와, 우와.
예.
밀어 올려.
대박.
이렇게가
감사합니다. 우와, 우와.
그렇게 하면
네.
대박.
됐어?
응.
이모 이거 근데 살을 어떻게 발라 먹어요?
잠깐만.
네. 살이 털리네? 나도 해봐야지. 음.
너무 이쁘다. 밥을 먹고 딱히 갈 데도 없어가지고 숙소로 다시 돌아왔는데 역시 오자마자 바로 유산소 해줘야 되니까 <laughs> 유산소를 해줘야 되니까 바로 비키니로 갈아입고 또 수영을 해줬어요. 풀빌라에 올라오면 하루 종일 수영하기 위해서 가는 거 아닌가요? 풀빌라 놀러 가는 거? 저는 진짜 풀빌라만 가면은 물개가 돼가지고 하루 종일 물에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눈 뜨고 있고 점심에 있고 자기 전에 또 올라가고. 자쿠지도 이용하면서 바다를 바라보니까 진짜 행복하다는 말밖에 안 나왔었어요.
발톱 다 빠졌어.
몸도 노곤노곤 풀어주고 배도 부르고 이제 슬슬 해도 지는 것 같으니까 내려가서 바로 디저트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짠!
수영하고 먹고 수영하고 먹고 또 수영하고 나니까 이제 밥 먹을 시간이 됐어요. 낮에는 대게를 먹었으니 저녁에는 고기로 배를 채워주려고요. 이렇게 아까 안방 통해서 침실 통해서 연결되어 있는 베란다가 이렇게 바베큐실까지 연결되어 있어요. 거실을 통해.
아, 고기 냄새. 그니까 우리 많이 샀네.
남기면 안 되는데.
오빠 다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
고기가 익는 걸 바라보고 있자니 너무 괴로웠어요. 배도 고픈데 진짜 바라보는 눈이 너무 사랑스럽다, 고기를. 이쯤 되면 제가 뭘 할 건지 이제 예상이 가시죠? 먹었으니 수영을 하러 가야죠. <laughs> 밤 수영은 진짜 놓칠 수가 없잖아요. 먹고 소화 조금 시키고 올라와서 밤 수영하려고요. 밤에 바라보는 여기가 낮보다 전 밤이 조금 더 예쁜 것 같아요. 운치 있다고 해야 되나? 화장을 다 지웠으니 머리까지 야무지게 쪼매고 완전 얼굴까지 풍덩 빠진 다음에 수영하려고요. 사실 전 수영을 못해요. 이렇게 수영을 해보면 다 개해요. <laughs> 수영하고 내려오면 다시 또 이렇게 디저트를 먹어줘야 돼요. 당이 떨어지면 저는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진짜 물개와 같은 하루를 보내고 이제 푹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날은 정말 힐링을 제대로 제대로 즐긴 하루였답니다. 안녕.
아름다운 경주의 바다를 눈에 담으며 아침을 맞이했어요. 날씨운이 이번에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뭘 해도 기분이 다 좋았던 것 같아요. 오늘 일찍 일어나가지고 할 거 없으면 수영해야죠. <laughs> 바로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위에 올라가서 수영하려고요. 원래 빈속에 아무것도 안 먹었을 때 유산소 해주면 좋다고 하잖아요. 유산소 하려고 올라간 거예요. <laughs> 이렇게 저는 화장을 안 하고 이렇게 얼굴 막 다 담궈가지고 수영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물속에 모든 몸을 다 잠그고 있을 때, 수영할 때. 저희 아침 메뉴는 대게라면이었어요. 전날에 먹은 대게 하나를 저희가 포장해 왔거든요. 포장해 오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게 먹었어가지고.
우리 3시에 가야 된다고?
안녕. 아, 귀여워. 안녕. 아유, 이거 그 뭐야. 귀여워. 이쁘다. 너무 이쁘다.
황금강이라고 하는 대형 앵무새.
너무 예쁘다. 아유. <laughs> 내가 좋아? 너 왜 이렇게 빨라? 너무 귀여워. 일이 없나 봐요.
원래 많이 오거든요.
아, 진짜요? 하루도 안 오는데요? 아, 어떡해. 얘가 갑자기 올라왔어요. 뭐야? 안녕. 어떡해, 너무 귀여워. 얘 원래 이렇게 애기가 많아요?
네.
너무 귀여워.
사람 품에서 자는 거 좋아해요.
너무 귀여워. 얘 뒤에. 안녕.